새마을금고중앙회는 올해 건전성 관리를 최우선 목표로 삼고 각 새마을금고를 대상으로 부실채권 매각과 대손충당금 추가 적립 등을 적극 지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예상치 못한 충격에 대비해 상반기에만 일조 사천억 원의 대손충당금을 추가 적립하는 등 새마을금고가 손실흡수 능력 제고를 위해 쌓아둔 대손충당금은 지금까지 총 육조 팔천억 원 규모에 이릅니다. 대손충당금이란 금융회사가 대출채권 일부의 회수가 어려울 것에 대비하여 사전에 쌓아두는 준비금 성격으로 대손충당금을 많이 적립할수록 이익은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최근 새마을금고는 금융당국의 부동산 개발 사업성 평가 개편 이후 두 달 만에 사천오백억 원 규모의 충당금을 신규로 적립하는 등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만 총 일조 사천억 원 규모의 대손충당금을 추가 적립했습니다. 이는 작년 한 해 동안 새마을금고가 적립한 대손충당금을 넘어선 수준입니다. 하반기에도 새마을금고 감독기준 개정에 따른 대손충당금 적립 비율 상향과 사업성 평가 개편 후속 조치 등이 계속되는 만큼 각 새마을금고가 강화된 기준에 따라 예외 없이 대손충당금을 추가 적립할 수 있도록 지도 점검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연체율 관리를 위한 부실채권 매각에도 적극 나서고 있으며 이에 따라 이월 이후 연체율이 안정적으로 관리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새마을금고는 올 상반기에만 이조 원 규모의 부실채권을 매각했습니다. 작년 부실채권 매각 규모인 이조 사천억 원을 포함하면 지금까지 총 사조 사천억 원 규모의 부실채권을 정리한 것입니다. 삼 분기에도 최소 일조 오천억 원 규모의 부실채권을 추가 정리할 계획으로 하반기에는 금융당국이 추진하는 경공매 활성화 등 다각적인 방식을 활용해 건전성 관리에 더욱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한편 작년까지 새마을금고가 쌓아둔 이익잉여금은 총 팔조 삼천억 원으로 이중 손실 보전에 쓸 수 있는 특별임의적립금도 오조 육천억 원을 보유하고 있어 예상 손실에 대한 대응은 충분한 상황이라는 게 새마을금고 측 설명입니다. 새마을금고중앙회 관계자는 적극적인 대손충당금 적립과 부실채권 매각 등으로 인해 일조 이천억 원의 손실이 발생했지만 손실 대비를 위한 재적립금 규모가 상당한 만큼 손실 규모는 충분히 극복 가능한 수준으로 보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천이십사 년은 뼈를 깎는 노력으로 그간의 잠재적 부실을 털어내는 과정으로 보고 하반기에도 건전성 관리에 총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토요라이프였습니다.